안녕하세요. 가온푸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음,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커피를 이용해서 어, 핸드드립 드립백 선물 세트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음, 그러면 제가 준비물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음, 준비물은 가장 중요한 거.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laughs> 커피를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제일 기본적인 첫 번째, 원두가 필요하겠죠. 짜잔! 이건 제가 오늘 급하게 볶은 원두랍니다. 음, 로스팅을 제가 직접 했고요. 어, 로스팅 배전은 풀시티를 못 갔어요. 아주 못 갔어요. 시티는 넘어섰습니다. 풀시티와 시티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약간의 신맛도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어, 견과류의 뭐 구수한 향 정도가 같이 겸비한 그런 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 원두를 이용해서 제가 핸드드립 선물 세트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그 다음 준비물을 말씀드려 볼게요. 짠! 이거는 필터예요, 필터. 어, 우리가 집에서, 가정에서 요즘은 핸드드립을 굉장히 많이, 어, 이용해서 커피를 내려 드세요. 근데 드립 필터가, 어, 있긴 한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회용이고요. 아주 간편하게 되, 되어 있어요. 음, 한번, 어, 내리고, 음, 그대로 이제 여기 보시면, 그죠? 제가 먼저 하, 원두가 잘 볶였나 맛을 좀 봤습니다. 음, 정말 너무, 너무 바디감이 좋은 커피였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어, 이 드립, 어, 이 필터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 많이 팝니다. 네, 그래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겉 포장지가 또 필요한데 이건 안, 안 찌고죠. 이거는 겉이겠죠. 음. 얘가 요 속으로 슉 들어가서 포장이 될 겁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것도 인터넷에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음, 여러분들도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포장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얘네들을 완벽하게 포장할 수 있는 도구가 좀 필요해요. 이제 얘가 압으로 이, 이 포장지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쿵 눌러서 딱 밀봉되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제, 어, 이 기계 비싸지 않아요? 하는데요. 비싸지 않습니다. 어, 인터넷에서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보통 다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상업용 굉장히 비쌉니다. 진짜요. 맞아요. 엄청 비싼데, 어, 이 가정용은 여러분들 검색을 하셔서 한번 보시면 알 텐데, 어, 저렴합니다. 그래서 제가 충분히, 어, 지인분들이나 저희 가족분들을 위해서, 어, 뭔가 좀 특별한 선물을 만들어 보고 싶어 감사하신 분들에게 선물도 좀 해보고 싶은데 좀 정성이 들어간 선물을 해보고 싶어 하신다면 이렇게 세트들을 구매하셔서 집에서, 어, 내가, 어, 정말 커피콩을 볶을 줄은 몰라. 나는 그런 거 전혀 모르는데 그럼, 어, 로스팅하는, 어, 곳에 가셔서 원두를 볶아놓은 원두를 사오시면 돼요. 어, 종류들을 사오셔서 그걸, 어, 분쇄하신 걸 사오셔가지고 이렇게 세트를 구비하셔서 집에서 포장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음, 포장 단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음, 원두는 이렇게 갈아서 자, 필터 속에 벌써 담았습니다. 자, 이렇게 담아서, 네, 이렇게 담아놨어요. 이걸 이제 여기를 밀봉을 시켜야 되잖아요. 우와, 딱 붙었네. 이거 이제, 어, 안 돼요. 이제 <laughs> 완전 완벽하게, 예, 어, 밀봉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걸 놔두고, 음, 거치를 준비한 거치를, 자, 이 속에 일단 한쪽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한쪽은 어때요? 이제 우리가 포장을 해야 되니까 뚫려 있겠죠. 그쵸? 자, 이 속에다가 이렇게 먼저 밀봉한 드립 필터를 쏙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자, 이제 이 부분을 또 밀봉, 아까와 같이 밀봉해야 되겠죠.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깔끔하게 밀봉이 됐습니다. 자, 정말 예쁘게 완전 깔끔하게 잘 되죠. 어, 되게 잘 됐어요. 음. 자, 이렇게 하나하나 개별 포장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원성이, 어, 제가 몇 개를 또 이렇게 미리미리 밀봉을 해놨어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완벽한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이것도 인터넷에 주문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쪽에 로고라든가 뭐 내가 전하고 싶은, 어, 편지글, 짧은 편지글 정도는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 주문하실 때, 어, 그거는 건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쁘죠? 아우, 예뻐. 자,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포장했던, 어, 드립백을요, 여기다가 담아주시면 됩니다. 쉽죠? 이렇게 담아주시고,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그 포장 박스를 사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 제품이 가장 편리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 라인대로, 이쪽에 있는 이 라인대로 접어주시면 되거든요. 제가 지금 위생상 장갑을 꼈는데 좀 벗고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자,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위쪽도 한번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요 사이에 홈이 있어요. 요렇게 끼워주시면 끝! 아, 예쁘죠? 자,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손잡이를 달아줘야 되는데요. 손잡이는 자, 이렇게 손잡이도 여기 있는 이 구멍에다가 여기 있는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깊숙이 넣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걸렸죠? 그리고 반대편도 자, 여기 있는 구멍을 이렇게 넣어서 쭉 걸리고 나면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자, 앞에 보면 이제 그 포장에 있던 그 이제 그림들이 이렇게 앞쪽에 펼쳐져 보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내가 정말 사랑하거나 아, 정말 소중하게 아, 평상시 너무 감사했던 분들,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제, 이렇게 직접 포장해서 이렇게 선물 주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커피가 조금 식긴 했는데 저는 이제 커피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마무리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어, 더 좋은, 어, 더 재미난, 음, 이슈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